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 이름은 죠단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캐릭터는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또 돌아온 분노전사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 분노전사가 7.15를 맞이해서 또 상향을 먹었고 또 특성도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또 2차 스탯 설명드리고 특성 설명드린 다음에 간략하게 짧고 굵게 딜사이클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차 스탯 같은 경우는 예전에 가속 40% 안 맞추셔도 되고요. 가속 50% 무리입니다. <laughs> 네, 가속 30%만 맞추시면 되고요. 가속 30% 맞추셨으면은 이제 특화 올리시고 힘 올리시고 이제 특화 치명이나 특화 유연성템 키시면 돼요. 순서 정해드리자면은 1순위 가속 30%, 그 다음에 특화, 힘, 유연성 또는 치명타 이렇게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바로 특성 넘어갈게요. 고기 상향 안 씁니다. 레이드 같은 데서 지속되는 전투 무조건 끝없는 분노고요. 뭐 던전이나 쫄 많이 나온다 하시면 전쟁기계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 30레벨 때 취향이세요. 취향이시고 45렙 때 웬만하면 투신을 찍지만 내가 더 광딜에 치중하고 싶다 하시면 파쇄돌진 찍으시면 됩니다. 60레벨 같은 경우는 분노의 돌진은 내가 성장할 때 좀 힘들다 하시면 찍으시면 되고, 기동성이 더 중요하다 하시면 도약 찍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웬만하면 레이드 같은 데서는 전쟁 물감이 가장 나아요. 급사 확률을 줄어들이게 하고 그 다음에 힐러들이 좋아합니다. 그리고 욕을 안 해요. 75렙 때 거품 누는 광전사. 아, 제가 전쟁 물감 안 찍었다가 욕먹었었어요. <laughs> 75렙 때 광전사 상향해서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전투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광전사가 더 좋고요. 길면 길수록 대학살이 더 좋아요. 하지만 웬만하면 대학살이 가장 낫기 때문에 대학살이 더 좋습니다. 대학살 찍으시면 돼요. 90레벨 때 피범벅 상향하고 광기 상향했지만 내면의 분노 못 이겼어요. 그냥 분노의 강타 더 세게 후드려 팰 수 있도록 내면의 분노 찍으시면 됩니다. 100렙 특성 용포 상향, 칼폭 상향 안 씁니다. <laughs> 네, 막무가내가 더 좋아졌기 때문에 막무가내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딜사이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예전 같은 경우는 용포를 사용하고 분광을 두 번 사용하는 그런 딜사이클 뭐 기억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건 분노를 다 사용하시고 나서 전투의 함성 사용하시는 거랑 그 다음에 분노 상태일 때 광란보단 분광이 더 중요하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따로 하셔야 될 게 금태 효과 잘 발동되기 기도하면서 오딘님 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좀 짧아요. 돌진을 하고 나서 그 버프기를 둘 다 감을 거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릴게요. 약간 빠르니까 잘 봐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물약 드시고 돌진, 전투의 함성 투신, 광란, 분광, 유물무기, 피해갈증, 분광. 이게 끝입니다. 이게 오프닝이에요. 예전보다 더 쉬워졌어요. 그냥 처음에 돌진하자마자 소리 지르고 광란 박은 다음에 분광 두 번, 유물무기 한 번, 피해갈증 한 번 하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만 플레이하시면 되고요. 예전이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예전이랑 똑같이 뭐 분강, 피갈, 그 다음 분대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 계속 돌리시면 돼요. 만약에 광란을 쓸 수 있는데 분강이 쿨이다 하시면 그냥 광란 사용하시면 되고, 내가 광란을 쓸 수 있지만 분노 상태다, 그리고 분강이 있다 하시면은 그때 분강 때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전투함성 쿨 타임이 다다르고 있는데 이럴 때 분노를 다 사용하신 다음에 전투함성 사용하시고 오픈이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전투함성 동안 광딜을 어떻게 하시냐라고 물으시면은 전투함성 켰다고 치고 광란 사용하신 다음에 소용돌이, 소용돌이, 피해갈증, 유물무기 쓰고 소용돌이, 그 다음에 또 피해갈증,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네, 끝이에요. <laughs> 정말 짧죠? 정말 짧고 간결하고 굵었다. 네. <laughs> 영상 괜찮았네요. 자, 예전보다 더 쉬워지고, 네, 별로 신경 쓸 것도 없으니까 예전 같았으면 아, 용포를 못 써가지고 뭐 이런 말 했었을 텐데 이제 용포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리고 더 시원시원해졌으니까 더 재밌어지고 그 무엇보다 딜도 더 잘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기분 전환할 겸 분노전사 한 번쯤은 키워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laughs> 분노전사들이 한 번쯤은 입에 거품 물고 막무가내가 되는 그날까지, 그날을 염원하면서 <laughs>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네, 그라티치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에이슈 팔라다 도리니 바이바이.